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, 전문가님.
네, 반갑습니다. 황민혁 멘토입니다. 음, 어떤, 네.
네, 종목은 브랜드 X 코퍼레이션이고요.
네.
아, 매수가는 오천백이십육 원이에요.
오천백이십육 원의 비중은 어떻게 되시죠?
십 퍼센트입니다.
어, 십 퍼센트 비중 매수하셨고요.
네.
음, 자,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을 지금 매수를 하신 가격이 오천백 원대이시면, 어, 매수를 최근에 하신 건가요?
네?
최근에 매수하신 것 같은데, 맞나요?
네네네. 이게 지금 뭐 기관하고 외국인도 뭐 아무도 건드리질 않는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계속 들고 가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정리를 해야 될지 요것만 좀 고민이네요.
아, 아, 지금 이, 그, 이 종목을 지금 다른 쪽에서 수급에서 관심이 좀 없는 것 같아서, 그죠?
네.
네.
그리고 뭐, 뭐 재무제표 보면은 좀 실적은 괜찮은 기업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
네. <laughs> 보통 이 종목은 남성분들보다 여성분들이 좀 잘 알고 있는 기업이에요. 그죠?
네.
네, 잭스미스라는, 네, 브랜드를 또 보유하고 있고, 예전에 이름이 또, 어, 그 이름이었잖아요.
네.
그런데 이제 어쨌든 지금 하고 있는 사업 자체가, 어, 이제 타이즈 요가복 같은 이제 사업, 사업의 브랜드를 갖고 있고, 이쪽에서 또 매출이 사실 잘 나와요.
네. 네.
<laughs> 실적도 잘 나와요.
네.
근데 관심이 아직도 이제 관심이 아직은 좀 많이 없는 거죠. 그죠? 어.
네.
어, 그런데 이제 이런 이 종목들이 특징이 좀 그래요. 왜냐면 우리가 레, 래시가드라는 그 이제, 어, 의류 아시죠? 어, 래시가드라는 의류의 이 이제 그 만드는 회사들이라든지 또는 이제 뭐 등산복이라든지 이런 이제 특정 어떤 그 제품들을 특화되어 있는 그 제품들을 만드는 회사들 있죠.
네.
그런 회사들은 그와 관련된 이슈가 딱 오면 주가는 많이 올라갈 수 있어요.
네.
근데 평소에는 조금 거래가 좀 별로 한산하고 그 다음에 많은 또 주가의 상승이라든지 이런 것들 별로 없어요. 그죠? 네, 그 중에서 뭔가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관심이 딱 별로 없는 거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보통 보편적인 종목들이 좀 올라가고 떨어지고 그 다음에 거래들도 좀 잘 들어오고.
네.
그래서 지금, 어, 이 회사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하더라도 이 종목은 주가가 또 많이 떨어져 있는 편이라 이걸 그냥, 음, 매도를 한다?
네. 네. 네.
어, 이것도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손, 손해를 보고.
아까 매수 같은데.
그래서 저는 이, 어, 이 기업은, 어, 제가 이름이 너무 길어가지고 이 기업이라고 얘기할게요.
네.
<laughs> 네.
네네.
어, 저는 기다려, 기다리시다가 지금 거래가 아직 한산하잖아요.
네.
근데 거래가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. 전 육천 원 정도까지는 보고 나오시는 게 어떨까?
네.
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
그러면 수익권으로.
그렇죠.
네.
수익에서 나와, 나오셔야죠.
아, 네.
왜냐하면 매수 가격이 높은, 높지 않아요. 많이 이미 떨어진 상태에서 매수하셨기 때문에.
네.
그래서 저는 육천 원 정도까지는 보고 그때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네. 아, 그럼, 그럼 그냥 가지고 있어도 괜찮다는 말씀이죠?
네, 맞아요. 지금 이 정도의 하락은 다른 종목들도 다 똑같이 떨어졌어요.
아, 네, 고맙습니다. 음, 알겠습니다.
네. 네, 반등 시 수익에서 잘 빠져나오세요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, 전문가님.
네, 응원하겠습니다.